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일월 삼십일일 말씀묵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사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강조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바로 십자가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상징처럼 보여주는 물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 십자가는 예수님의 사랑과 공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클라이막스가 이 십자가 사역이었기 때문이기도 하죠. 십자가 안에는 우리의 신앙의 많은 의미들을 함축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십자가는 기독교 용품 여러 곳에 새겨져 있기도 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의미이지 십자가 자체는 아닙니다. 하지만 영화 같은 데 보면 드라큘라나 어떤 유령 그런 존재들이 십자가만 보면 힘을 못 쓰고 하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십자가 자체에 어떤 능력이나 효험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모른 채 상징물 자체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 일종의 우상에 지나지 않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단에는 십자가를 강대상에 아예 놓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죠. 또 우리는 십자가만이 아니라 말씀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강조하는 것이지 성경책 자체를 중요시하거나 신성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 자체에 어떤 효력이나 능력이 있는 것처럼 가슴에 끼고 또 베고 자고 또 집안에 펼쳐놓는 것 자체만으로 어떤 효과가 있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그 말씀을 우상처럼 또 성경책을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자체가 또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이 있는 성도들에게 이런 말은 뭐 당연하고 또 유치해 보일 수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있는데요. 자신들이 수세에 몰리게 되자 그들이 생각해낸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 여겨졌던 법궤를 전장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오 절에 보시면 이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가 얼마나 뜨겁게 올라갔던지 땅이 진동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관찰 질문 일 번을 보시면 언약궤가 진영으로 들어왔음을 알게 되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있네요. 칠 절에 보시면 그들이 두려워했고 그들의 신이 임했다라고 생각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례 없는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아, 자신들에게 화가 미쳤다라고 블레셋은 생각했던 거예요.
관찰질문 이 번을 이어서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두려워했던 이유가 무엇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팔 절을 보시면 이들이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이 어떤 권능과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는지를 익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이라고 복수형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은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생각하는 신처럼 여러 신들, 그 다신론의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블레셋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이처럼 위대하고 대단한 권능을 갖고 있는 신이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법궤를 가지고 옴으로써 이 전세의 판도를 바꾸려는 목적은 분명히 어느 정도 성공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스라엘의 사기는 하늘을 찌르고 있었고 블레셋은 이미 겁을 먹은 상태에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참하게 패배했고요. 본문에 군사 삼만 명이 다 엎드려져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법궤까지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했던 예언대로 엘리의 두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게 돼요. 연구와 묵상 질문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언약궤를 앞세우고 승리를 확신하며 전쟁을 했지만 왜 이스라엘이 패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이 하나님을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 이용하려 했기 때문이에요. 법궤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었죠. 그야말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법궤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가까이 할 수도 없었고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신성시되고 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이곳에 임하는 것으로 여겨졌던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이 없이 법궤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 신비적이고 주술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승리를 거둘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이셨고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패하도록 침묵하셨을 뿐만 아니라 더욱이 법궤를 빼앗기는 수모를 당하도록 내버려 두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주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단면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하나님을 조종하고 이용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행위를 보면 언뜻 보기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국가가 전쟁이라는 이 위기의 상황에 처하자 군대를 하나로 결집시키고 그 힘을, 동력을 바탕으로 하여 승리를 하기 위하여 법궤를 가지고 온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그들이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한다면 그들은 행위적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법궤를 앞세워서 만방의 이스라엘의 이름을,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계기로 삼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쟁을 패하게 하시고 법궤를 빼앗기게 하심으로써 오히려 자신이 무능한 신이 될 수 있을 수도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오히려 이스라엘을 패하게 내버려 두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하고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을 조정하려 하는 행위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이용하려 하는 사람인지 자신에게 묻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분의 능력 안에 자신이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분의 손길 안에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이용하고 조종하려 하는 사람은 자신의 손 안에 하나님을 놓아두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분을 자신의 삶 안으로 끌어들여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그분의 능력으로 이루고자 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 올 한 해를 놓아두기를 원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될 텐데 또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를 내어드림으로써 그분을 의지하는 오늘 하루가 되고 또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